사랑하는 바른교회 성도님들, 여러분들에게 잠시 광고 드리고 또 마음을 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앞에 서게 됐습니다. 아, 교회가 또 공사 진행되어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는데 큐 앤 에이식으로 질문에 답하면서 잠시 광고 드리겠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모두가 어려운 시기 맞고 또 교회 또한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것 맞습니다. 그런데 더 큰 꿈을 꾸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더 큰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. 우리는 코로나라는 그런 전무후무한 그러한 역병의 시간들을 지나면서 참 많은 것이 변했어요. 가장 변한 게 거리두기 아닌가 생각됩니다. 옆에 누가 앉아 있어도 되게 불편한 그러한 시대를 지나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 예배도 예외일 수 없는 것 같고 어, 공간의 문제도 예외일 수 없는 것 같아서 우리 교회가 좀 더 예배당을 확장해서 또 편안하게 또 쾌적하게 또 이렇게 넓게 앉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고요. 어, 또 무엇보다 잘 준비되어져서 그릇이 준비되어진 다음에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들을 또 경험해보고도 싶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가 특별히 예배가 예배되게라는 표어를 가지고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조금 더 집중되었으면 좋겠고 또 불편하고 어수선한 그런 환경들을 좀 정리하고 하나님 한 분만 높여드리는 예배 되려면 어, 또 이렇게 예배당 확장 공사하는 것은 좀 필수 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우리가 느슨해진 것은 사실입니다. 영적으로 느슨해졌는데 교회 공사가 리모델링이 진행되어지면서 이번 계기가 터닝 포인트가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인 상태도 리모델링이 되어서 또 새롭게 옷깃을 여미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로 세워지고자 그 마음 가지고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마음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공사가 마무리되어지면서 좀 새로운 마음으로 사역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바른교회의 이 점 영 시대를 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몇 가지 새롭게 시도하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는 예배 시간의 조정입니다. 기존에 열한 시, 두 시, 일, 이 부로 드렸던 예배를 시간을 조정해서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일 부, 또 열한 시 삼십 분에 이 부 이렇게 앞부분으로 좀 조정해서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. 이유는 음, 교사들이 너무 힘들어하기도 하고요. 좀 편의를 좀 봐서 좀 앞으로 당기기도 하고, 성도님들도 오후에 일정이 있으신 분들 아침 일 부에 예배 드리고 또 오후에 일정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것 같고요. 또 무엇보다도 이 부 예배가 마쳐지고 열한 시 반에 이 부 예배가 마쳐지고 난 다음에 좀 편안하게 식사 교제 할 수 있고, 또 그 이후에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 같은, 또 새신자 훈련 같은 여러 가지 소그룹 모임, 성경 공부들을 좀 활성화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예배 시간의 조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구월 십일 입당하는 날부터 예배 시간을 그렇게 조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예배도 좀 시도, 새롭게 시도하려고 그래요. 한 달에 한 번씩 금요 찬양 예배 주제를 가지고 찬양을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찬양 예배를 한 달에 한 번씩 계획해서 예배 드릴 거고요. 청년들 중심으로 해서 또 이렇게 함께 예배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첫 주 토요일에는 토요일 비전 새벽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토요일 날 아침에 모여서 같이 예배하고 또 한 달의 비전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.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 바른교회가 그야말로 육 년의 그런 처음 초창기 시대를 지나고 이제는 바른교회 이 점 영 시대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 굉장히 설레고요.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. 여러분 함께 하시죠.